우리에게 죄의 종이 되게 해서 우리 스스로 주님을 배반하고 배신하고 돌아서도록 하는 것이 악한 원수가 하는 일입니다. 그래서 여러분, 우리에게 가장 무서운 것이 내가 넘어져서, 인생이기 때문에 넘어질 수밖에 없지만 그 죄가 내 속에 들어올 때 죄책감으로 인해서 내 마음이 무너지게 되는 것입니다. 그래서 이 가롯 유다가 우리 주님 앞에서 자기가 죄를 짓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다시 나가면 되는데 그 죄책감이 너무 무거워서 주님께 나가지 못하고 스스로 자신의 생명을 끊었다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? 그만큼 무섭다는 거죠. 이것을 우리 주님은 아십니다. 내가 하나님 앞에 새 생명을 얻었고 하나님 백성이 되었고 천국의 소망을 갖고 있지만 이 세상에서 내가